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오늘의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가 넓디 넓은 하늘을 쳐다보며 끊임없는 수평선을 바라보며 참 자연의 위대함과 그 아름다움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구름이 흘러가고 해가 찬란하게 비출 때에 마음이 환해지는 경험을 우리 모두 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은 바로 하늘을 보는 눈, 말씀을 읽는 눈, 그리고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눈을 동시에 열어주는 그런 시편이죠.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며 하늘을 보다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자신을 깊이 돌아보게 됩니다. 이 시편은 다윗의 삶의 고백이자 예배의 시입니다. 하늘을 찬양하고 말씀도 찬양하고 나 자신도 찬양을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녹아있는 시편입니다. 그는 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늘이 말을 할까요? 그런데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말은 없지만 소리는 온 땅에 퍼진다. 이건 정말 놀라운 고백이죠. 자연 그 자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 있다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해가 떠오르고 낮과 밤이 교차하는 그 질서 속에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신실하심이 묵묵히 전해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이어 말씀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아멘.
하늘은 하나님의 존재를 말해주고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준다는 고백입니다. 자연은 하나님을 느끼게 하지만 말씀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알게 인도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보다 더 달도다. 말씀은 하나의 정보가 아닙니다. 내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양식이죠. 그런데 이 아름다운 찬양의 시가 마지막에는 뜻밖의 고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니 자기 안의 죄가 점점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나를 큰 죄에서 건지사 정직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고백, 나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건 그냥 말을 잘할게요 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 생각과 마음, 삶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한다는 다윗의 전인격적인 그런 기도이죠. 하나님 앞에 서다 보면 결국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결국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회개하며 고백하게 되는 이 흐름, 이것이 바로 예배의 본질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하늘을 한번 올려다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펼쳐보세요. 그러면 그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움직이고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삶이 정직함으로 이끌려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고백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하루를 마감하는 그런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아래와 같이 기도하며 승리하는 삶 사세요. 자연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느끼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말씀 앞에서 내 삶을 정직하게 돌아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의 생각과 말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예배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실하신 주님.